생애 첫 내 집 마련 칠 점 사 년 걸려 수도권 주택 구입에 구 점 삼 년 소득 모아야. 지난해 기준으로 생애 첫 내 집 마련에 걸리는 시간은 칠 점 사 년인 것으로 나타났다. 또 수도권에서 주택을 사려면 구 년간 소득을 한 푼도 안 쓰고 모아야 하는 것으로 파악됐다. 내년 정부 알앤디 예산 이십육조 오천억 원 확정 기존 대비 육천이백십칠억 순증. 내년도 정부 연구개발 알앤디 예산이 이십육조 오천억 원 규모로 확정됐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지난 이십일일 국회 본회의 의결을 통해 정부 전체 연구개발 예산이 이같이 확정됐다고 이십이일 밝혔다. 블록버스터급 신약 이건 개발 바이오헬스 핵심 인재 십일만 명 양성, 정부가 연 매출 일조 원 이상 글로벌 블록버스터급 혁신 신약 이건 창출, 바이오헬스 핵심 인재 십일만 명 양성 등을 목표로 국내 바이오헬스 산업 혁신을 위한 민관합동 컨트롤타워를 본격 가동한다. 내년 일 학기 학자금 대출금리 일 점 칠 퍼센트 동결 국가근로장학금 인상. 교육부는 이십이일 오석환 차관 주재로 한국장학재단에서 제이 차 학자금 지원 제도심의위원회를 개최한다고 밝혔다. 한국장학재단 누리집. 이번 회의에서는 취약계층을 더욱 두텁게 지원하고 청년들의 학비 부담 경감을 위해 이천이십사 학년도 국가장학금 근로장학금 단가 인상 일 학기 학자금 대출 금리 일 점 칠 퍼센트 동결 취업 후 상환, 학자금 대출 상환 기준 소득 인상 및 이자 면제 대상 확대 등 이천이십사 학년도 학자금 지원제도 운영에 관한 중요 사항을 심의한다. 한영 세관상호지원협정 이십이일 발효마약 단속 등 공조. 지난달 이십이일 한영국 정상회담을 계기로 서명한 영국과 대한민국 간의 세관 분야에서의 협력 및 상호 행정지원에 관한 협정 한영 세관상호지원협정이 이십이일자로 발효된다. 내년 삼천이백억 원 규모 식품사료 원료 관세 인하 농축수산물 할인 지원. 정부는 현장 상황을 반영한 물가 안정을 지원하고 수출 신성장 프로젝트 엘오에스오를 추진하기로 했다. 이를 위해 내년에 식품과 사료 원료에 대해 삼천이백억 원 상당의 관세를 인하하고 농축수산물 할인 지원에 이천사백십팔억 원을 투입한다. 원안위 소형 모듈 원자로 에스엠알 규제 연구 추진단 만든다. 원자력안전위원회가 소형 모듈 원자로 에스엠알 규제 체계 마련을 위한 연구 사업을 본격 추진한다고 이십이일 밝혔다. 이를 위해 내년부터 규제연구 추진단을 설립 운영하고 이를 이끌어갈 추진단장을 공모한다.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후보지 세 곳 추가 선정. 국토교통부는 이십이일 경기 시흥시 시흥대야역 인근, 부산 금정구 구서일동 행정복지센터 인근, 광주 동구 소태역 인근 세 곳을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의 십 차 후보지로 선정했다고 밝혔다. 남부권 K관광 휴양벨트 구축 정부 십 년간 삼조 원 투입. 정부가 부산, 광주, 울산, 전남, 경남 등 남부권 다섯 개 시도의 관광자원을 개발해 K관광 휴양벨트를 구축한다. 이를 위해 내년부터 이천삼십삼 년까지 국비, 지방비, 민간 비용 등을 합쳐 총 삼조 원을 투입할 계획이다. 호흡기 세포융합 바이러스 감염증 환자 최근 사 주간 두 배 증가. 최근 사 주 동안 호흡기 세포융합 바이러스 감염증 입원 환자가 약 두 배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 예방 백신이 따로 없어 감염관리와 개인위생수칙 준수에 각별히 신경 써야 한다.
월요일 오늘의 종합뉴스를 여러분의 구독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지지와 관심 덕분에 오늘의 뉴스가 더욱 풍부하고 의미 있는 정보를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 가치 있는 뉴스를 전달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오전 아홉 시에 또 만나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